말고 불을 붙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 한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는 것은 여기 한 번만 말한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똑같은 표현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양떼의 모범이 되어야 함을 강하게 의식하고 있었고 그의 양떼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놀라운 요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 어떤 사람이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건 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확신이에요. 우리 가운데 일부러 겸손함에 익숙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유교적인 그 껍질을 써놓고 아, 제가 뭐 부족하지 않습니까? 속으로는 내가 왜 부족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죠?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나만큼만 해봐. 이런 게 다 마음속에 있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 정말 우리 목사 중에서 지도자 가운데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이건 저에게도 큰 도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큰 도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단도직입적으로 나의 신앙, 나의 윤리적인 삶, 나의 경건을 본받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에 나오는 그 흐름이 그렇습니다. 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희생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갔다라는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십구 절부터 사도 바울의 제자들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가 그 사도 바울을 받아서 자기 희생의 길을 걸었다 이렇게 흐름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모본이 되신 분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본받고 또 사도 바울의 제자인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가 따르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보여주고 따르는 것이 신앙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도제식 교육이라는 거예요. 뭘 단순히 가르치는 정도가 아니라 그의 삶 전체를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도 보십시오. 삼 년 동안 제자들을 함께 다니면서 보고 배우게 만드셨잖아요. 그게 신앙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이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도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 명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은 본이 되기 때문에, 틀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교육에 있어서 세계 랭킹 일 위가 되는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핀란드입니다. 북유럽에 있는 핀란드. 팔십 년도까지만 해도 이 핀란드는 교육에 있어서 평균적인 수준에 머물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교육에 있어서 혜성과 같이 나타난 어떤 교육 대국이 됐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면 평균 교육 비용이 많이 드는 게 아닙니다. 미국에서 평균 교육 비용이 일 인당 팔천칠백 달러 정도 든답니다. 한 천만 원 가까이. 많이 드는 거죠. 그런데 핀란드는 거기에 수준에 떨어져서 칠천오백 달러밖에 안 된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 수준에 있어서 세계 최고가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헬싱키에 있는 아라비아 종합학교의 교장 선생님께 물어봤답니다. 핀란드 교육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대답하기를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교사 때문입니다. 둘째도 교사 때문입니다. 셋째도 교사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핀란드의 교육이 그렇게 강했던 이유가 무엇이냐? 교사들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선발을 하고 그들에게 엄청난 투자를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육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저는 딴 거 물을 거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문제예요. 요즘에 선생님들, 뭐 저는 직접 접하진 않았지만 뭐 기사에 의하면 그 사실인지 믿고 싶지도 않지만 그런 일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떠들어도 놔둔다면서요? 애들이 엎어져 자고 있더라도 깨우지도 않는데 왜? 걔네들에게 너무 열심히 가르치다가 애들이 고발한답니다. 그래서 그게 싫다고. 고발이 두려워서 아이들 교육을 포기하는 게 무슨 스승입니까? 그건 밥벌이뿐이지. 믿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스승이 없어요. 선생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선생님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무엇입니까? 성적입니다. 모든 위대한 일들은 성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성적 그 높은 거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것만 갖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게 뭐죠? 사명감이라는 거예요. 사명감 없이 위대한 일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사명감만 있다 그러면 아이들이 변화가 되죠. 왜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핀란드의 강점이 그거라는 거예요. 선생님들에게 그죠? 사명감 있는 선생님 뽑는다는 거예요. 또 하나, 열심과 사명감이 없는 선생님 다 퇴출시켜버린답니다. 그러면 한 선생님이 떨어져 나가면 그 자리에 들어가려고 사십여 명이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이 되겠죠. 그런 교육이 안 될 리가 없죠. 우리나라 교육이 썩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다 간단해요. 그죠? 사명감도 없고 열심도 없는 교사들 때문에. 교사만 바뀌면 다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사명감입니다. 복음 위해서 생명 바치겠다. 이런 사람이 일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지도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번 미얀마를 갔습니다. 미얀마 갔더니 대표적인 종족, 우리가 접했던 종족이 두 종족이 있습니다. 빠오족이 있고 하나가 인따족이 있습니다. 이 빠오족은 산에 살고 인따족은 호수에 삽니다. 호수의 아들들. 그래서 이 빠오족 마을에 갔더니 빠오족은 거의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시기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백 년도 훨씬 넘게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도 뭐 그럴듯하게 서 있고, 그죠? 여러 군데 제가 가봤는데 교회도 큰 교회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한국에 있는 웬만한 농촌 교회보다 더 아름다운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양새는 다 갖췄는데 뭔가 좀 엉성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엉성하다 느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뭐 이거 한국말로 못, 들, 못 들으실 거니까 뭐 상처 안 입겠죠. 목사님들 수준이 좀 떨어져요. 매가리가 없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열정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뭐 차분한 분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두 분을 만났는데 두 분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인들이 오긴 오는데 뭔가 이렇게 힘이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전도도 좀 힘들어지는 것 같고. 반면에 인따족 마을을 갔습니다. 거기는 교회도 못 짓습니다. 핍박이 심해가지고 뚜껑을 지푸라기로 만들었지만 옆 벽면을 못 만든대. 정부에서 허락이 안 나온대. 벽을 만든 완전한 건물이기 때문에. 그 사 년 전에 갔을 때 모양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 생각보다 인텔리였습니다. 공부 영어도 잘 하시고요. 그다음에 한국에 와서도 일 년 동안 또 여러 교회 다니면서 공부도 하셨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분은 속에 굉장히 불이 있어요. 불. 뜨거움이 있습니다. 기타 치고 노래 부르면 한 사십 분 부르고요. 설교 시작했다 그러면 그만할 때까지 하고요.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 제가 사 년 전에 갔을 때 그 교회 교인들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이었습니다. 지금 오백 명 모인답니다. 교회를 지을 수가 없어 그렇지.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요. 생기가 있어요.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그걸 바라보면서 느꼈던 게 뭔지 아십니까? 한 명의 지도자가 중요한 것이구나. 목사님이 좋으니까 교회가 되는구나. 지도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인따족 제가 볼 때 되겠어요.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불붙은 지도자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님 본받은 것 같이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그런 지도자의 자질이 무엇인가? 오늘 두 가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이 있어야 돼. 불. 가슴속에 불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이 있는 사람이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국 시인 예이츠라는 사람이 있죠. 예이츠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교육은 통에 무엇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불을 붙이는 것이다. 우리 많은 사람들은요, 교육을 갖다가 이렇게 통에다가 뭐 채우는 듯이 채우는 건지 알아요. 우리 교회도 보면은 명문대 출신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명문 출신들 보면은 특징이 뭐냐면 커다란 깡통에다 뭐 채우는 사람 같아요. 그게 무슨 인재입니까? 그냥 깡통만 커요. 거지 깡통 같이. 깡통만 무지 커요. 우리 젊은이들이 지금 스펙을 뭐 갖춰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스펙 갖춘 게 인재입니까? 깡통 큰 거에다가 채워 넣은 거죠. 그거 절대로 세상 못 움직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인재가 뭔지 아십니까? 가슴에 불이 있는 사람이에요. 불이 붙은 사람. 불이 붙은 사람이 비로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이란 건 뭐예요? 일종의 확신이죠. 생명이죠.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핵심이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이에요. 내가 누군가 하는 거, 아이덴티티. 내가 누구냐. 또 하나는 소통입니다. 정체성과 소통, 커뮤니케이션. 근데 커뮤니케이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정체성의 아이덴티티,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가 뭐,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냐. 그런 확신이 있어요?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이 구원을 줄 수 있는가? 또 다른 말로 하면 사도 바울같이 나같이 되면 행복한가? 그죠? 이렇게 결박된 거 외에는 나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그립바 왕에게 그런 얘기를 했죠. 그게 정체성이에요. 나같이 돼도 행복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같이만 되면 대발 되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예수 믿는다 그러면 바로 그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같이 되면 행복하다는 거예요. 나같이 되면 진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나같이 되면 세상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근데 지금 뭐 종교다원주의 뭐 이래가지고 뭐 아무거나 믿어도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 때문에 미얀마를 가요? 아무거나 믿으면 되는데. 정체성의 위기에 커뮤니케이션의 위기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뭐 교회가 소통의 위기에 처하게 됐다. 물론 상당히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더 한번 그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게 뭐냐? 정체성의 확인이에요. 아이덴티티. 우리가 누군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가. 그거 알아야죠. 한참 전 얘기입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쯤 같은데 버스를 한번 탔습니다. 어떤 아저씨가 올라타더니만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줄 말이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이게 무좀으로 고생하는 분이냐고. 나는 무좀 약장수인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무슨 민간요법을 어디서 배우는가 봐요. 아, 무슨 뭐 약초에다가 뭐 뭘 타가지고 뭘 어떻게 하면 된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뭐 그렇게 하면 무좀이 다 난대요. 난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약 파는 줄 알았어요. 그러고 내리더라고요. 무좀 있으신 분들 어, 낫기를 바란다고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이분이 무좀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가 봐요. 근데 그 어떤 민간요법을 배워가지고 무좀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 가슴에는 무좀에 불이 붙은 거예요. 무좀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나같이 하면 분명히 다 낫는데 왜 무좀 때문에 고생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좀에 불이 붙어놓으니까 그 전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왜 무좀 때문에 고생하냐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그게 바로 뭐예요? 불이에요, 불. 여러분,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불이 있어야 됩니다. 안타까운 거예요. 저렇게 하면 죽으면 저 지옥의 백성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 땅에서 참 내 소망이 있는데 왜 저러고 살아야 되나? 구원의 길인데 왜 저러고 살아야 되나? 그게 불이에요, 불. 그런 불이 있습니까? 그 미국 카네기 멜론, 그 피츠버그에 있는 카네기 멜론에 데이빗 뱅크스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뭐 책도 많이 쓰셨죠. 천재 과잉의 문제라는 소논문을 썼습니다. 거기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천재들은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균일하게 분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시간에 몰려있고 어떤 장소에 몰려있다라는 거예요. 천재는 균일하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몰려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클래식, 클래식 음악을 봐도 십구 세기에 리스트를 비롯해서 모든 멘델스존 뭐 이런 작곡가들이 다 몰려있어요. 다. 왜 그렇죠? 불 붙었기 때문에 그래요. 불. 한 사람에게 불이 붙으니까 계속해서 거기서 작곡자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지금 무슨 클래식 작곡가들 나와요? 뭐 이상한 음악, 그죠? 깽깽 같은 음악만 나오죠. 왜 그래요? 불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불 꺼진 시대에. 불이 붙으면 한 군데에 다 모인다니까요. 영국의 세익스피어 시대에 영국의 작가들 그때 막 다 몰려 나왔어요. 다. 이유가 뭐예요? 세익스피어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그래요. 불이 붙으면 한꺼번에 몰려 나온다고요. 더 중요한 거, 르네상스 시대에 르네상스의 도시라고 말하는 데가 있죠. 이탈리아의 피렌체. 피렌체 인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칠만밖에 되지 않았어요. 칠만밖에 되지 않은 곳에 르네상스 작자, 작가들이 다 모였어요. 거기 다. 물론 외부에서 온 것도 있지만 그 안에서 배출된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고. 이유가 뭐예요? 불 때문에 그래, 불. 불 붙으면 거기서 사람들이 몰려나게 돼 있습니다. 오성과 한음이 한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샤르트르와 시몬드 보바르가 한 방에서 샀어요. 살았어요. 둘 다 유명해졌잖아요. 얼마 전에 경북 영양 일월산에서 등산객이, 대구에 사는 등산객이 올라가다 산삼을 캤죠. 몇 뿌리 팼어요?
마흔여덟 뿌리. 다 합치면은 뭐 이억이 넘는데요. 산삼은 여기 한 뿌리 저기 한 뿌리 나는 거 아닙니다. 몰려나요. 신봤다! 그리고 산삼 한 뿌리 캐고 나오면 안 돼요. 둘러보십시오. 둘러보면 거기에 마흔여덟 뿌리. 그 마흔여덟 뿌리 캔 자리를 또 가보세요. 그 사람이 못 캐고 남아있던 그 잎사귀에 숨겨져 있던 게 또 있을 거라고. 다음 주 제가 일월달 갈라 그래요. 산삼 캐러. 거기 분명히 남아있을 거라고, 거기. 산삼은 여기저기 있는 게 아니에요. 몰려서 다 나는 거예요. 몰려서. 서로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한 거죠. 가슴에 불이죠. 사도 바울은 불의 지도자였습니다. 가슴에 복음에 대한 불이 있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불이 있었어요. 뜨거움이 있었어요. 그래 되잖아요. 우리에게도 보면요, 뭐 이렇게 진장들, 뭐 간사들 보면 불이 있는 간사와 진장들의 차이가 네 배, 다섯 배예요. 네 배, 다섯 배. 똑같이 시작했는데 진도 어떤 팀은 천 명 되는 진이 있고 어떤 팀은 오백 명 되는 진이 있고 달라요, 이게 완전히. 이거 뭐예요? 불에서 불이 전달되는 거예요. 생명에서 생명이 전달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한 자리에서 몰려나는 거예요. 저는 시편 팔십칠 편의 말씀 참 좋아합니다. 시온에 대한 영광이거든요. 시온, 예루살렘에 대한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라고 고백되냐? 시편 팔십칠 편 오 절 보니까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뭐라 그래요? 이 사람 저 사람 인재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어디서 났다고요? 거기서 났대요. 거기서. 거기가 어디예요? 시온에서. 거기서 났대요. 거기서. 그 다음 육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이 사람이 어디서 났어요? 거기서. 거기가 어디예요? 시온에서. 제 욕심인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저기 인물들이 나왔을 때 저 사람 어디서 났어? 삼일교에서 나온 인물이야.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불 붙은 인물이 나오면 그 불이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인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인물이 모이는 곳에 다 모여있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인물이 나오는 진에서 다 나와요. 인물이 나오는 교회에서 또 다 나와요. 인물이 나오던 시대에 그 인물들이 다 나온다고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지도자 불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불, 말씀의 불, 생명의 불. 불 붙어서 일하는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지도자의 자질은 낮아지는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낮아지는 자기 부인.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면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세족식 하는 장면이 나오죠. 선생님, 더 높은 위치에 있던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다. 원래는 누가 씻겨야 돼요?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씻겨야 당연한 거죠. 근데 성경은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낮은 사람을 섬겼답니다. 그리고 그 자체가 메시지라고 예수님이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보니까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니.
내가 선생 주 맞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무슨 얘기예요? 선생과 주가 된 위치에서 낮아져서 발 씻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여노라. 예수님 따라하라는 거죠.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선생 자리에 놓일 수 있습니다. 주와 같은 자리에 놓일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위치에, 위치. 우리가 출세한다는 게 뭐예요? 높은 위치에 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높은 위치에 가서 뭐 할 거예요? 거기서 잘난 척 할 거예요? 어깨 힘주고 다닐 거예요? 높은 위치가 주는 의미, 그러면 낮은 위치에서 일 못하나요? 아닙니다. 낮은 위치에서 일해요. 그럼 높은 위치로 우리를 보낼 때 더 유리한 게 뭐예요? 높은 위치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그건 그 자기 혼자 잘나다 끝나는 인생이죠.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기 위치를 부인하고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올 때 위치 에너지가 뭐로 바뀌어요? 떨어질 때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고요. 폭포하고 똑같은 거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물이면 물에서 낙차 때문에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게 그거라고요. 너희들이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가 있느냐? 뭐 에스더 같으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왕비라는 위치 에너지가 있죠. 그걸 가지고 부인하고 내려왔을 때 그 운동 에너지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생과 주가 되셨죠. 근데 그것을 부인하고 종들이 하는 발을 씻기는 모습으로 내려올 때 거기서 파워가 나오는 거라고요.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를 바꾸는 능력이 바로 거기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도 바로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갈 때 뭐 회사에서 과장, 과장보다는 부장이 낫죠. 부장보다는 사장이 낫죠. 사장보다는 회장이 낫죠. 과장쯤 하는 사람이 나가서 주차 관리를 한다. 그것도 귀중한 거죠. 그러나 어떤 대기업 회장쯤 하는 사람이 나가서 주차 관리를 한다. 그럴 때 우리가 와, 저거 대단하다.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대단하다 그래요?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를 바꿀 때 더 강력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섬김, 바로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 하나님의 힘은 내려가는 힘이에요. 내려가는 힘. 추락하는 힘입니다. 그냥 내려가서 우는 힘. 여러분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울어보셨습니까? 그게 힘이에요, 힘. 성도는 그래서 내리꽂고 내리꽂고 내리꽂아야 돼요. 지금 가지고 있는 높은 것들이 다 있죠? 나는 이상하게 많은 걸 갖췄는데 아무 힘도 없다. 이유가 뭐예요? 내리꽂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리를 내리꽂아 버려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내리꽂아 버려야 돼요. 뭐 잘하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모든 것들 높은 위치에서 그냥 붕 떠 있게 만들지 말고 그걸 내리꽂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운동 에너지로 변화시키는 거. 이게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지도자예요. 그래서 준비하라는 거죠. 왜 많이 갖추라 그럽니까? 많이 갖춰서 내리꽂아야 되니까. 거기서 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그게 성도의 자기 부인이에요. 예수님 실제로 그렇게 사셨잖아요. 하나님이셨답니다. 하나님의 본체셨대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 이 장 육 절부터 나오잖아요. 사람의 모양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에서도 가장 낮은 종의 형체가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졌다. 내리꽂는 힘 아니에요?
내리꽂는 힘, 거기에 바로 힘이 있다는 거죠. 거기 지도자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따라서. 그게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미얀마 선교를 갈 때 천원 헌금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천원 헌금은 역사가 있습니다. 성도들 천 원씩 모아가지고 이렇게 교인수가 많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 역사상 제일 헌 천원 헌금이 많이 나왔을 때가 나미비아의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설교하시고 난 다음에 천칠백만 원 나왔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환율이 한 천 원쯤 했기 때문에 만 칠천 분 한번 강사비를 해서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게 우리 교회 기록이었습니다. 천칠백만 원이. 근데 미얀마 선교 가가지고 그 태풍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한 사람들 돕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삼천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 기록이 깨졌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나왔습니다. 전 그걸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인들의 민심, 교인들이 원하는 게 뭘까? 섬기고 싶다는 거예요. 희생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죠? 내가 어딜 가든지 어려운 사람 돕고 싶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마음들이 다 있어요. 그 마음들. 내리꽂고자 하는 마음들. 그럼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그거 열심히 해야죠. 대만에서도 지금 태풍 모라콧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교회도 다 무너지고 그런 데가 많대요. 가서 도와야죠. 이제부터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현장에 가서 그냥 다 나눠주는 거. 저는 그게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죠? 섬기는 거죠. 그죠? 그 어려움 당한 사람 베풀고, 그게 예수님 마음 아니겠어요? 그 모습이 있어야죠. 우리 준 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린 위치 에너지 갖고 자랑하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높은 위치인가. 잘도 놨다 그러겠죠, 주님이. 잘도 놨다. 그죠? 위치 에너지는 반드시 내리꽂고 내리꽂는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야 돼요. 자기 부인입니다. 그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누가 내려갈 수 있죠? 사랑하는 자. 가슴에 사랑이 있는 사람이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면 내려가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누가 어렵겠어요? 저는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 눈빛이라고 생각하는데 눈빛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미얀마 첫날 갔더니 거기 미얀마 여러 학생들이 앉아 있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저 아이는 예수 잘 믿는 애지? 예, 맞대요. 저 아이는 좀 삐딱한 애지? 예, 맞대요. 눈빛 보고 알았어요. 그 미얀마 삐딱이는요, 눈빛이 지루해 죽을라 그래요. 땅만 쳐다보고 눈을 안 맞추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눈빛 보고 말은 안 통하지만 쟤 문제하다 금방 알아냈어요. 눈빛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독재자들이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거 알죠? 이유가 뭐예요? 눈빛을 보면 마음을 읽히니까. 그래서 실내에서도 선글라스 끼고 있는 사람들은 음흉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뭘 들키지 않으려고. 그래서 대개 연예인이라든지 독재자들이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예요. 왜? 눈만 가리면 마음이 안 읽혀요. 그만큼 눈빛이 중요한 거예요. 눈빛이. 저는 뭐 아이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 집 애들도 별로 안 좋아했으니까 나는 컸을 때 좋아했지 애기 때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이제까지 아이를 안아가지고 제 품에서 운 아이가 별로 없어요. 이유가 뭘까 생각했더니 저는 아이를 안기 이전에 아이와 한 삼십 초 정도 눈으로 인사를 해요. 그리고 허락을 구해요. 안아도 되니? 눈으로.
그러면 어떤 아이는 안 된다고 이렇게 눈빛으로 말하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안 안으면 돼요. 그러니까 안 울죠, 품에서. 근데 눈빛으로 말하다 보면 어떤 아이는 눈빛으로 동의를 해줘요. 안 와도 됩니다. 잠시만 안 와도 됩니다. 그렇게 싹 안아요. 눈빛 쳐다보면서. 안 울어요. 애하고 눈빛으로 얼마든지 대화가 가능해요. 눈빛이 사랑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아이뿐만 아니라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 우리 집도 강아지 하늘이가 있는데 아마 우리 집에서 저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뭐냐면 저는 한 번도 그 강아지를 혼낸 적이 없어요. 항상 사랑과 긍휼과 자비로 베풀어주고요. 이 강아지하고 제가 이렇게 눈빛, 어저께도 눈빛으로 상당히 오랫동안 얘기를 했는데 눈빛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의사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좋아한다, 보고 싶었다, 너도 나 보고 싶었지. 눈물이 글썽글썽해서 눈을 쳐다보면서 감정 교환이 다 돼요. 그러니까 외로운 사람들이 강아지 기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전달이 돼요, 이게 팔십 퍼센트. 저희 미얀마 그 기숙사에 갔더니 거기도 굉장히 큰 무슨 그 도사견 같은 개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딴 사람들이 다 무서워하는데 제가 실험을 해봤죠. 제가 개를 쳐다봤습니다. 눈으로 인사를 했어요. 안 와도 되니. 어떻게 제가 된대요. 꼬리를 흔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서운 개를 제가 이렇게 쓰다듬고 했더니 애들이 놀래요. 어떻게 처음 만났더니 개하고 이렇게 친해지냐고. 저도 원래 개하고 친한 사람이 아닌데 눈빛으로 얘기가 되더라고요. 사랑입니다, 사랑. 이 눈빛으로 여러분 옆 사람에게 사랑을 고백할 줄 알아야 돼요. 눈빛이 어두컴컴한 사람, 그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눈빛만 따뜻하면 사람들은 다 마음을 열게 돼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눈은 크기보다 진실성이 중요한 거죠. 진실성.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슴에서부터. 가슴이 있어야 돼요, 가슴. 저는 오늘도 눈빛으로 많은 일을 하길 바랍니다. 쳐다보는 게 다정해야 돼요. 쳐다보는 것에, 그죠? 눈과 눈을 맞추셨을 때 가슴이 전달돼야 돼요, 가슴이. 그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자기 부인이 가능해요. 누구나 낮아지려고 하는 사람, 자기 부인하고자 하는 사람의 눈빛은 어떤 사람의 장벽도 다 무너뜨릴 수 있는 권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가슴에 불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자기를 부인하는, 낮아지는 자기 부인. 그죠? 사랑으로 인해서 낮아지는 자기 부인, 그 지도자의 자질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 사도 바울과 같이 불 붙어 있는 가슴에 낮아지는 자기 부인이 있는 거룩한 지도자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